쉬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은 마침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사명을 감당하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하는 장면까지, 신문 받으시는 장면에서 그 장면까지 쭉 기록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누가복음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죠. 어, 누가복음은 어, 의사 누가가 기록한 책으로서 사도행전까지 이어서 이렇게 기록했다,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에, 그런 어, 모습에서 누가는 우리가 다 다른 복음서에서 챙기지 못했던 세세한 부분까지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죽음까지도 묘사하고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오늘 재판 받으시는 장면이 이제 이십삼 장 첫 부분에서 시작을 하는데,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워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자, 여기 이 본문을 보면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시작을 해서 아, 이 사람들이 참 열심이다. 왜냐하면 어, 우리로 말하자면은 이제 토요일 안식일을 앞두고 금요일 새벽부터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밤새 잡아서 신문하고, 예, 그리고 어, 이제 금요일 날 새벽에 금요일 아침이 되기 전까지 이 모든 일을 좀 다 종결 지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금요일 날 아침 전에 판결을 받으시고는 고난 받으시고, 그리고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 오후 세 시쯤, 금요일 오후 세 시쯤 숨을 거두게 되시는 그런 일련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게 이제 자기들이 지키는 유월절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빨리 이렇게 속성으로 해결을 해야겠다. 말하자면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조선일보 어, 금요일 날, 월요일 날, 뭐 주일 날 무슨 기사가 나가기 전에 마감을 하기 전에 막 서둘러서 하고, 기자는 어, 휴가 가려고 정신이 없고 이렇게 막 그렇게 하듯이 그냥 막 속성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어, 편집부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아, 자기가 그냥 준비를 다 해놨다가 그냥 미리미리 써놓은 그 기사를 가지고 확 이렇게 집어넣어서, 그래서 그냥 어, 대충 해서 만들어 놓은 기사가 신문에 나갔다, 뭐 이런 것처럼 그렇게 그냥 속성으로 재판을 치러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열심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열심입니까? 예수님을 살리기 위한 열심이 아니라 죽이기 위한 열심이에요. 참 이거 보면서 왜 이렇게 죽이는데 열심일까? 사실은 살리는데 열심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살리는 일에 열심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일에 열심을 내요? 죽이는 일에 열심을 내요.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이게 참 사람들이 이상한 쪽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학교 때였어요. 중학교 때 이제 우리 반에 수학 천재가 하나 있었어요. 수학 천재가 있었는데 수학 선생님이 별명이 이노끼예요. 이노끼로 해서 이제 턱이 이만큼 나와가지고서는 이노끼라고 일본 그 저기 뭐 레슬링 선수처럼 그렇게 했는데, 근데 이분이 아주 굉장히 그 공립학교 수학 선생님이신데 수학을 잘 가르치세요. 그런데 수학을 잘 가르치시는데 어느 날 어떤 애가 질문을 하는데 못 풀었어요. 중학생이 질문을 했는데 대학 나오신 선생님이 못 푼 거예요. 십 년이 넘게 가르치신 분인데. 이야, 애들이 그거를 하고 그다음부터 그 녀석은요, 선생님이 못 푸는 문제만 구하는 거예요. 그 해 <laughs> 저 학기말 고사 때 걔 몇 점이나 맞았을 것 같아요. 백 점은커녕 구십 점은커녕. 예. 그리고 수학 천재인데 어떤 열심이에요? 잘하려고 자기를 성찰하는 열심이 아니라 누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열심, 누구를 죽이려는 열심이에요. 우리가 열심을 낼 때 인간이 열심을 낸다는 거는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손흥민 선수나 뭐 박지성 선수나 이런 사람들은 어디에 열심일까요? 이 동그란 공만 보면 이 사람들은 미치는 거예요. 그냥 그걸 따라다니느라고 그냥 막 열심히. 그런데 어 뭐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은 글자를 보면 열심이죠. 막 읽어 내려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런 게 있습니다. 의로운 일을 행해야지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도파민이 확 나오면 열심을 내게끔 돼 있어요. 이게 의롭다 생각하는. 그런데 인간이 생각하는 의로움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이냐 아니냐를 한번 봐야 돼요. 사랑이냐 아니냐. 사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열심을 내고 있는데 사랑입니까? 민족을 사랑하긴 하지. 그러나 그 민족을 사랑한다고 해서 그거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없어요. 내가 뭔가 열심일 때, 어, 저 중학교 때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등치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뭐 무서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뭐 걸리는 놈만 있어봐라. 그냥 뭐 그러고 다녔는데 어떤 아이가 저쪽에 있는 애인데 걔도 키도 자그마한 애인데 뭐라 그러냐면, 형, 제가 형네 집 담 넘어가가지고 저거 지금 저거 뭐 별것도 아니에요. 뭐 망친지 뭔지 뭐 그런 건데, 근데 그걸 얘기를 듣는 순간 내 눈이 휙 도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니까. 열여섯, 열다섯 살? 이렇게. 그러더니 내가 탁 담을 훅 뛰어넘었어요. 이게 꽤 높은 담이에요. 아래로, 그러니까 아래로는 땅이 파져 있어가지고 쭉 내려가야 되는데 우린 위, 위에 있는, 언덕 위에 있는 집이니까 훅 뛰어내렸어요. 그래서 탁 멋있게, 내 생각에는 멋있게 탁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이 삐끗하면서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영화처럼. 그러면서 이 손으로 이거를 딱 잡았어, 땅을. 인대가 늘어난 거예요. 그 인대가 늘어난 게 그날 참 다행인 거예요. 가가지고 내가 만약에 인대가 안 늘었으면 애들이 이렇게 놀고 있는 그 놀이터 있는 동네에서 내가 탁 뛰어내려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놈한테 가가지고 탁 멱살 잡고 너 이놈의 막 이랬을 것 같아요. 근데 인대가 늘어나니까 아이고 그러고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얼른 집으로 가서 이거 이제 한의원 가서 침 맞고 약 먹고 그랬대. 내가 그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왜 열심히였지? 그놈의 망치가 뭐라고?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는 그게 대단한, 우리 집을 감히 와가지고서는 뭘 가져가? 뭐 좀도둑들이 많았어요 옛날에는요. 엿바꿔 먹고 그러느라고. 그런 거에 대한 열심이 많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열심들이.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내는 열심인가. 근데 오늘 예수님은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해 나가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 십자가를 끌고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이십팔 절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 마지막 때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마지막을 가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끝까지 좀 갈려주고 싶은 거예요. 너 이러면 안 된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거 이제 못이 박혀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상황인데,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삼십사 절의 첫 마디가 그 얘기예요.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가상 칠언 중에 이 말씀인데, 자, 삼십사 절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못된 짓 하는 것을, 길을 가는데 어떤 청년 놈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서 술 취한 할아버지를 막 이, 저, 저, 이렇게 희꼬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놀리거나 뭐 이러면, 야 이놈들아 가만히 있어, 어르신은 왜 그러냐 이렇게 하면, 어우 젊은 놈의 자식들이. 그리고서 내가 이제 기도를 하겠죠. 주여 저들을 용서해 줘. 근데 나를 건드리면 어떻게 해요? 그냥, 그렇죠? 나를 건드리는데 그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질 않으시고 달라요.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못을 빼고, 아니 못이 박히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걸 묵묵히 감당하시는 열심이에요. 왜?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열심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열심인데, 인간들은 누굴, 나가 아닌 다른 사람을 죽이기 위한 열심인데, 예, 하나님은 뭐예요? 나를 죽이기 위한 열심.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죽이기 위한. 이게 달라요. 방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십자가라는 것은 누구를 죽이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누구를 죽여야지 됩니까? 나를 죽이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딱 한 가지, 자기 자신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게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죽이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왜? 그건 재미가 없어요. 신바람이 안 나요. 다른 사람을 죽이려고 해야 거기에서 신바람이 나게 돼 있어요.
어제도 어, 대구 지역을 다녀오면서 올라오는데 에, 저쪽 이제 경기도 가까이 올라오는데 이제 누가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좀 만납시다. 그래서 왜요? 저녁 좀 같이 먹읍시다. 저녁 먹으면서 한 칠십 퍼센트가 다른 목사님들 씹은 거. 그러니까 밥이 너무 맛있어요. 에? 그냥 김 목사, 이 목사, 박 목사, 뭐 총회장 무슨 뭐 별의별, 아우, 우리 주변에 그렇게 씹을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둘이서 밥을 먹으면서 어 너무 맛있다. 제가 한 거지. 하고 나오면서, 근데 그 제가 씹은 거는 어, 죄 없는 자를 씹은 건 아니에요. 정말 부족, 그렇게 볼 때 너무 이상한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씹었는데, 그래도 또 찝찝해요. 내 속으로. 십자가는 누구를 죽이기 위한 거예요. 에, 근데 그냥 내 그 말로 다른 사람만 흉을 보고 있었으니, 야, 나 참 어렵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우리가 아, 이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 흔히 그냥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을 자꾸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말고 어, 이 본문을 통해서 누구를 봐야 돼요? 나 자신을 봐야 돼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열심을 멈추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여기 이제 그 행악자 두 사람, 강도 두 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게 됩니다. 그때 한 우편에 있는 강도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사십이 절에 그렇게 고백을 하니까 사십삼 절 한번 봅시다. 예수님의 그 가상 칠언 중에 두 번째 말씀입니다. 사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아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들 쪽에서 볼 때는 이건 뭐예요? 정신 이상자들이에요. 에, 뭐 저기 뭐야 지금 죽어가는 <laughs> 사람들인데 뭐 좀 당신의 나라에 계실 머무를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그리고 한 사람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른다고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그런데 그 옆에 있는 강도는 사실 예수님은 강도가 아니시잖아요. 정치범이신데 정치범도 아까 그 일 절부터 나왔던 예수님을 고발하는 그 고발 사건에 예수님이 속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의 재판 자체가 불합리한 재판이고 변호사도 없고 예수님을 보호하는 무리들도 없고, 예, 제대로 증거를 가지고, 검찰이 중요한 게 증거 확보거든요. 근데 진정한 증거가 없어요. 그렇게 이 재판을 이렇게 해나가는데 예수님은 정말 증거가 분명했던 죄인, 우편 강도, 그 사람과 내가 함께 죽어가는데 이렇게 말하실 수 있어요. 야, 조용히 해. 나는 너하고 틀려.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교도소 가면 계급이 다 있습니다. 제가 안양교도소를 몇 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음, 안양교도소 소장이 그러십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처음에 갔을 때 부활주일 지나고 갔나 그랬는데 이게 보통 사람들이 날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설교를 하는데 그때가 이제 서른여섯, 일곱 요때였거든요. 근데 뭐 설교를 하는데 막 주여 아멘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한 오백 명 되는 푸른 죄수복 입은 사람들이 거기서 막 펑펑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 이게 내가 죄, 교도소에 먹히는 코드인가 그러고서는 참 그랬어요. 그래서 야, 이게 참 잘 된다. <clears throat> 이것 봐라, 이 사람들 참 진실된 사람이고 그날 내가 성령의 역사가 있구나 하는데 다 끝나고 나왔더니 소장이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아시지요? 그래서 왜요? 얘네들은 안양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은 잡범이 없대. 잡범. 잡범이라는 거 그냥 소매치기나 뭐 이런 게 없고 굵직한 거, 그리고 전과 사범 이상들이 돼야 올 수 있대요. 안양교도소는. 그래서 안양교도소가 힘든 거예요. 예, 서울구치소하고, 서울구치소는 주로 이제 정치범들 가고 안양교도소도 굉장히 굵직한 사람. 근데 그 안에서도요, 전과 십 범쯤 돼야 중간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참 죄수들도 그러면 이제 잡범들이 이렇게 들어오면 그 전과 십 범 되는 이상 되는 형들은 뭐 어떡할까요? 까불지 마, 이 자식들아. 이게 교도소 안에도 다 이게 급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만약에 그 강도가 뭐라고 뭐라고 옆에서 막 그리고 당신의 나라에 이르실 때 그러면 예수님 뭐 그럴까요? 너 가만히 있어. 주둥이 닥치고 가만히 있어. 나 너랑 달라. 뭐 이러셨을 것 같아. 근데 그러지 않고 그 비참한 죄수가 죽어가면서 하는 말, 그 말에 반응을 하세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게 뭐 별말도 아닌데 그냥 그래 알았어. 그리고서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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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그냥 그렇게만 해도 되는데 분명히 말씀을 해주세요. 그 작은 자의 신음소리. 그게 너무 마음에 찔려요. 야, 어떻게 본인도 힘이 드실 텐데 어떻게 그러실까? 그러면서 사십육 절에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어떻게 그렇게 숨을 멈추실 수 있을까? 지금 이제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고난받는 종 메시아를 예언했던 게 칠백 년대 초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백 년 이상을 기다려왔던 겁니다. 그 역사를 성취하는 순간이기 때문에 너무나 소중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나? 이렇게 죽는 게 맞나? 이런 게 많을 것 같아요, 갈등이. 근데 철저하게 예수님은 자기가 죽으시는 일에 후회하지 않으시고 자기가 죽으세요. 그리고 끝까지 자기를 그렇게 비참하게 죽이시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영혼을 부탁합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아버지 손에. 나를 못 바꿔 비참하게 찢겨 죽게 하시는 예수 하나님 앞에 그 손에 부탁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우리 인간의 이 제한적인 그런 모습들을 잘 한 번 더 되돌아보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밖에는 못 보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인간 예수가 죽으실 때 그걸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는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일을 통해서 모든 뜻을 이루실 것이다. 그래서 그 아까 제가 어, 교도 저기 묵도할 때 읽었던 말씀이 로마서 사 장에 있는 말씀인데, 사 장에 보면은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그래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우리는 어떻게 돼야 믿어요? 바랄 수 있어야 믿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그 믿음. 그게 믿음이죠. 우리가 납득이 돼야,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믿을 만한 조건이 돼야 아, 믿겠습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야. 이건 이해지. 근데 하나님이 어떠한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냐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그 순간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오늘 예수님은 죽으시면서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 하나님, 지금 이거 뭐 진짜 그 나사, 어, 이스라엘 유대 땅 예루살렘 어, 그 골고다 언덕 아무것도 아닌 그 나쁜 로마 그 횡포가 얼마나 그 잔인한 로마 군사들인지 몰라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죽어가고 있는 개죽음 같은 그런 죽음이죠. 근데 이 죽음의 현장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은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그 사건을 통해서 부활을 이루어내시고 부활 통해서 전 세계에 지금 현재도 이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구원의 길을 갈 수 있게 해주시는 믿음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 예, 그런 걸 볼 때 우리는 너무 어, 믿음이 조건적이고 인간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아까 로마서 사 장에 나온 것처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이 어디에 있을까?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 되어야 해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이 되어야 해요. 십자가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이런 비참한 재판을 받으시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데, 에, 근데 예수님은 그 일을 다 감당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숨을 거두시고, 그리고 어, 뭐 나중에 사후 처리를 어떻게 할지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시고 그냥 맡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다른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그래서 인간은 예수를 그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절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그 유월절에 그 열심을 가지고 예수를 죽인 거예요. 죽이고 무덤에 집어넣는데 거기에서부터 다시 새로운 부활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람은 버리지만 하나님은 버려진 모퉁이 돌에서 버려진 돌에서 가장 중요한 요긴한 모퉁이 돌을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그 복음을 붙잡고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잠시 묵상하였습니다. 우리의 짧은 부족한 머리로는 이 묵상을 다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주님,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 주시어서 우리가 다 납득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십자가의 능력을 한 번 더 체험하게 하여 주시며 그 능력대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면 이루어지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답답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걱정스러운 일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